내가 상대방 돈 없는 걸 안다, 이런 경우에도 소송 진행하는 게 의미가 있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, 상대방한테 돈이 없더라도 이제 일단 승소 판결을 받아두는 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법률사무소 봄의 대표 변호사 정현주.
법률사무소 봄 대표 변호사 이완수입니다.
오늘은 민사소송을 만약에 하게 되면 돈을 달라라는 내용이잖아요.
보통은 그렇죠.
예.
네.
근데 이제 의뢰인분들 중에서 변호사 비용까지 지불해 가면서 민사소송을 해서 이겼어요. 그러면 바로 돈을 받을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그 민사소송을 해서 승소 판결을 받았다라는 그 의미가 뭘까요?
이제 승소 판결이라고 하면 받을 돈이 있어서 소송을 했을 때 사법기관 쪽에서 너에게 돈 받을 권리가 있구나 이렇게 인정해주는 거를 승소 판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돈을 받아준다기보다는 돈을 받을 권리가 있다는 걸 인정해주고 이러한 것들을 이제 누구나 알 수 있게 공표를 해주는 것이죠.
그러면은 승소 판결을 받았어요.
네.
그러면 그 다음에 해야 될 일들이 있을까요?
일단 판결을 받았다고 해서 바로 뭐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일단 확정이라는 절차가 진행이 돼야 됩니다.
네.
확정이라고 하면은 판결이 나고 나서 항소기간 또는 상고기간이 다 지나가서 더는 판결이 바뀌지 않는 상태가 되는 거를 이제 확정이 되었다라고 하는데요. 이 과정에서 상대방이 먼저 연락해서 돈을 주겠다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, 보통 이렇게 하는 이유는 금전에 대한 이제 승소 판결이 난 경우에는 보통은 이자가 붙는데 이자율이 12% 정도로 보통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연 12%의 이자를 부담하기 싫거나 혹은 먼저 돈을 줄 테니까 판결 금액을 좀 깎아달라 이런 거를 이제 협의하기 위해서 상대방 쪽에서 먼저 연락이 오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.
그러면은 확정이 됐어요. 승소 판결 확정이 됐는데 상대방이 돈을 안 주고 그냥 버티는 경우가 좀 더 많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
판결은 확정되었잖아요. 이때는 이제 돈을 받기 위한 절차인 집행에 나서야 될 수가 있습니다. 확정 판결은 집행권원이라고도 하는데요.
네.
이거는 이제 나라에서 확인해준 돈 받을 권리를 활용해서 합법적으로 상대방 재산을 가져오거나, 이거는 이제 채권 추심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재산을 이제 압류하고 팔아서 내 채권에 충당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절차를 이제 집행이라고 하는 것이죠.
네. 그러면은 집행 절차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걸까요?
이것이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 실제적으로 그 소송을 진행한 사람의 어떤 이익이 될 수 있는 절차인데요. 보통 대한민국에 이제 계좌 없는 사람은 거의 없잖아요. 그래서 계좌에 대해서 압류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고, 또 압류된 계좌에 만약 돈이 있다면 추심 절차를 통해서 돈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.
그쵸.
상대방한테 부동산이나 자동차가 있는 경우에는 이걸 압류해서 경매 절차에 넘겨 팔린 돈을 배당받는 방법으로도 받아올 수 있죠.
그런데 만약에 이런 절차를 진행했는데 상대방이 진짜 돈이 없는 경우도 있잖아요.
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진짜 없을 수도 있지만 못 찾는 경우들이 많죠.
네, 네. 네.
차명으로 보유를 하는 경우도 있고, 또 알아채기 힘든 굉장히 막 지방에 어디 무슨 새마을금고 특정 지점 아니면은 뭐 신협, 축협 이런 <laughs> 보통 생각하기 어려운 그런 은행의 계좌를 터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
그렇죠. 네. 예.
이런 것까지 사실 국가에서 다 찾아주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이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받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러한 점을 고려했을 때 혹시나 모를 이제 재산을 빼돌리거나 하는 거를 막기 위해서 소송을 진행하기 전에 미리 가압류를 진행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.
네. 만약에 돈이 없는 사람이라는 거를 내가 알아요. 받을 돈은 있는데.
네.
그런데 내가 만약에 이렇게 변호사 비용 써가지고 승소를 해도 이 사람이 돈이 없으면 돈을 못 받는 거잖아요. 물론 이자는 쌓이겠지만 나는 신용불량자다 뭐 이런 식으로 막 포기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.
네. <laughs> 예, 그런 사람들도 있죠.
예, 근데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민사소송을 제기하는 게 실익이 있을까요?
사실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세요. 내가 상대방 돈 없는 걸 안다, 혹은 자기 명의 계좌가 없다, 혹은 이미 채무가 너무 많아서 신용불량자에 가깝다.
네. 네.
이런 경우에도 소송 진행하는 게 의미가 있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, 상대방한테 돈이 없더라도 이제 일단 승소 판결을 받아두는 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.
네.
사람 인생이 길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사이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데다가 이 사람이 영원히 다른 사람의 계좌를 막 사용해가면서 금전거래하는 건 굉장히 어렵거든요.
그렇죠.
그런데 이제 소멸시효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소멸시효가 보통은 뭐 한 10년 정도 되기는 하는데, 요거가 판결로 확정이 되면 다시 그때부터 또 10년의 그 소멸시효가 생겨나게 됩니다.
네. 연장이 되죠.
그래서 적어도 10년 동안은 채권이 없어지지가 않고요. 그리고 10년이 다 되어 간다면 새로운 그 재판을 통해서 연장을 할 수가 있는데, 이거는 굉장히 낮고 저렴하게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상대방이 이제 악의적으로 돈을 갚지 않는다고 하면 이런 확정 판결을 받은 것을 가지고 채무 불이행자 명부 등재를 할 수도 있는데요.
네.
원칙적으로 판결 확정 이후에 6개월 이상 변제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등재 요건을 충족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대방에 대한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가 이루어지게 되면 상대방은 사실상 자기 이름으로 신용거래를 할 수가 없게 됩니다. 이것은 굉장한 압박이 될 수 있죠.
네. 예, 오늘은 이렇게 민사소송을 제기를 해서 이겼을 때 바로 돈을 받을 수 있는가, 그리고 그럴 수 없다면 어떤 절차를 통해서 돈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완수 변호사님이랑 자세하게 알아보았는데요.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.
구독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